아, 언제까지 도망쳐야 하는 거야? 어, 저것은 전설의 유광유광 열매? 냠냠냠, 아, 맛있다. 아, 맛있다.
어, 저거 빨리 깃발. 아, 저기 유페다.
순간이동! 여기는 어디지?
오이씨, 뭐야? 뭐 짱.
안 되겠어. 내 분신을 만들어야겠어. 내 분신!
아, 유페 어딨지?
어, 저기 경찰이다. 내 분신 대신 가!
어, 저기 유페다! 잡아야 돼! 아, 너무 예쁘다.
아, 그렇게. 어리석은 멈춰가 내 분신인데.